안녕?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왔어. 최근에 카에데하라 카즈하를 찾는 사람 없었어?
아, 이분이 바로 카에데하라 씨? 명성은 익히 들었는데 오늘에야 드디어 만나네요.
그런 예의 차리지 않으셔도 돼요. 우린 지금 습격 사건에 대해 조사 중인데 도움을 좀 받고 싶어서요.
뭐? 당신과 관련된 습격 사건 말인가요? 특별히 기억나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카에데하라 씨는 지금 이나즈마의 유명인사니 평소에 그를 찾는 사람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실은 최근 들어 탐정소에도 카에데하라 씨의 개인정보를 수집해달라는 의뢰가 엄청 많이 늘었거든요. 심지어 몇백만 모라를 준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조금 평범한 의뢰였다면 산고 사장님이 바로 받았을 거예요.
몇백만? 우와! 으, 아니야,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아, 제 사생활을 그렇게까지 생각해 주시다니 정말 고맙군요.
그럼요. 아무리 그래도 정당한 이유 없이 타인의 사생활을 파헤쳐서 돈을 벌고 싶진 않거든요. 죄송하네요. 얘기가 잠시 샜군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낯선 사람이 카에데하라 씨를 찾는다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지만 습격 사건이랑 관련을 짓는다면 딱히 떠오른 건 없네요.
그럼 저랑 상관이 없어도 되니 최근에 조금 이상한 습격 사건 같은 건 없었나요? 텐료 봉행에서 준 단서도 거의 없고 당신이라면 다른 정보가 있을 것 같아서요.
거리에서 발생한 일이 모두 사장님 귀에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쉽게 말해서 대부분은 보잘것없는 일이죠. 습격자가 사고를 치면 그건 상해 사건이기 때문에 텐료 봉행이 분명 개입할 거예요.
그건 확실히 일리 있어. 어떡하지? 벌써 단서가 끊겨버렸잖아.
근데 야외에서 너희들을 습격한 사람이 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다는 게 정말 이상한데? 그게 처음이었던 게 아닐까? 만약 상대가 다른 사람이었다면 너처럼 실력이 뛰어나지 않았을 테니 분명 무슨 일이 생겼을 거야. 네 실력을 알고 있으니 겸손할 필요 없어. 너였기 때문에 무사할 수 있었던 거야. 만약 누군가 나 때문에 다치거나 큰일을 당한다면 엄청 괴로울 것 같아. 피해자한테는 정말 봉변이잖아.
반드시 찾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카에데하라 씨는 소문과 완전히 똑같네요. 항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 아무런 고민 없이 쇼군님께도 무기를 겨눈 거겠죠.
아, 과찬이에요. 그때는 충동적으로.
<laughs> 정말 겸손하네요. 당신이 뭘 걱정하는지 잘 아니까 저도 최선을 다해 단서를 모아볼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맞다. 최근 습격에 관련된 일은 아니지만 이상한 일이 있기는 했어요. 혹시 모르니 알려드리죠.
네, 이런 때는 단서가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요즘 성내에서 두 사람이 거의 같은 시간대에 실종된 일이 있었어요. 그중 한 명은 나가토라고 어느 정도 명성이 있는 수집가예요. 나머지 한 명은 아메노마 유우야. 아메노마 가문의 무사죠.
아메노마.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맞아. 아메노마 대장간의 주인인 아메노마 토오고의 조카야. 두 성인이 같은 시간대에 실종됐다면 어느 정도 서로 연관된 경우가 많아요. 다만 구체적인 상황은 잘 모르겠어요. 이 일을 떠올린 건 아메노마가 무예가 뛰어나고 검을 잘 다루기 때문이에요. 아마 카에데하라 씨가 찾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알겠어요. 하지만 가능성은 희박해요. 전혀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절 습격할 이유가 전혀 떠오르지 않아요.
그래, 조사하면서 더 많은 단서를 얻을 수도 있잖아.
고마워요, 류지 씨. 일단 아메노마 대장간에 가서 한번 물어볼게요.
그래, 행운을 빌어요. 저도 곧 움직일게요.
어떻게 해야 요리 솜씨가 좋아질까?
카에데하라 카즈하구나. 무슨 일이니?
응? 두 사람 아는 사이였어?
어? 카에데하라와 아메노마 모두 뇌전 오전의 대표 가문이라 선조들의 친분이 깊으시거든. 이나즈마에 돌아오고 나서 아메노마 토오고님을 찾아뵀었어. 뇌전 오전에 관한 이야기는 이로도리 축제 때부터 알았을 거야.
대장쟁이 기술의 기원은 같지만 오랜 시간이 흘러 독특한 이념을 터득했고 각기 다른 유파를 만들어냈어. 예를 들면 아메노마류는 낙숙물이 대돌을 뚫는다는 말처럼 인내심과 최선을 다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지. 화려한 기회 없이 끊임없는 단련을 통해 몸에 익은 동작과 기술을 삶의 일부로 만들어냈단다. 카에데하라 유파는 내가 기억하기론 일신의 기술이라 불렸던 것 같구나.
맞아요. 이 신의 기술은 단조할 때부터 검심일치를 추구하며 서로 구분하지 않아요. 그렇게 만들어낸 검이야말로 검을 단조한 사람의 심경과 이념을 전달할 수 있고 사용자의 의지를 이어갈 수 있죠.
그렇지. 평범한 칼은 사람들이 고르는 거지만 일신의 기술은 검이 사람을 고르거든. 자네는 적합한 사용자인 게 틀림없어. 카에데하라 가문의 위기가 닥쳤어도 그의 아름다움과 품행이 단절되지 않아서 마음이 놓이네.
과찬이세요. 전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 가문을 위해서가 아니거든요. 일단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어르신의 실종된 조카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왔어요. 어르신을 도와 조사하고 싶어요. 지금 저희가 쫓고 있는 사건에 관련됐을 수도 있거든요.
그 일 말이구나. 이미 텔리오 봉행에 신고했지만 아직까지 아무런 소식이 없어. 어떠한 언질도 없이 실종됐지. 이건 유야답지 않아. 그래서 나도 무슨 일인지 전혀 파악이 안 되는구나. 이쯤 되니 내가 조급해한다 한들 바뀌는 건 없더구나. 어쩔 수 없이 수사의 소식이나 기다리고 있단다.
그 사람이 실종된 건 한 수집가랑 관련됐다고 들었는데 맞아?
그래, 그 아이가 실종되던 날 아침에 아주 비밀스럽게 말하더구나. 좋은 물건을 주겠다고. 그 후에 물건을 가지러 나가토를 찾아갔는데 창고에 불이 났고 두 사람이 사라졌다는 소식을 들었지. 그래, 정말 이상하지 않니? 갑자기 불이 나다니. 게다가 단서도 적으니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진 아무도 몰라.
아, 혹시 어떤 물건을 주려고 했던 건지 떠오르는 게 있나요?
아주 대단한 무기 아니었을까? 그 정도는 되니 그렇게 뜸들였겠지. 그 아인 어려서부터 대장장이 일에 큰 흥미가 없었지만 검을 정말 좋아했으니 말이다. 아주 근소한 차이라도 모두 알아내곤 했단다. 검을 휘두르고 무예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정말 타고났다고 할 수 있었지.
실은 신뢰가 될 수 있는 일이지만 지금 우리가 찾는 사람은 제 친구를 습격한 사람이에요. 지금까지의 단서만 본다면 아메노마 유우야가 모든 특징에 부합해요.
뭐? 그건 불가능이야. 절대 불가능해. 유야는 절대 그럴 사람이 못 돼. 겸손하면서 심성이 고운 아이지. 검술을 배우는 건 심신의 안정을 위함이지. 절대 사람과 싸우기 위해서가 아니야.
그렇군요.
그럼 다른 건 몰라도 검을 꺼낼 땐 고민을 많이 한 뒤에 꺼내는 사람이란다. 휴. 하지만 어찌됐든 말없이 사라지는 것도 유야의 스타일은 아니니 말이다. 나도 장담은 못하지만 무슨 협박이라도 당했거나 말하기 어려운 사정이 있을 수도 있지 않겠니? 아무튼 유야를 찾는다면 최대한 빨리 좀 알려주면 고맙겠구나.
최선을 다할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를 습격한 사람은 아메노마 유우야가 아닐 가능성이 커.
맞아. 지금까지의 정보로 보면 두 사람이 만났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아. 이제 나가토의 집으로 가서 확인해보자.
요야 그 아이는 단 한 번도 우리 속을 썩인 적이 없는데. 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